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 고등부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전에 여러분에게 몇 가지 사항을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예배 드리는 시간은 주일 9시 반이죠. 오전 9시 반. 여러분이 정해진 시간에 꼭 예배를 드리십시오. 예배를 본다가 아니라 예배를 드린다입니다. 주일 아침 9시 반 유튜브 링크를 여러분이 꼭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자세와 복장입니다. 평소 교회에 출석하는 복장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옷을 갈아입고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이 아닌 커다란 모니터를 이용합니다. TV 연결이 가능하면 TV에 연결해서 예배를 드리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컴퓨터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여러분 부모님과 예배 시간이 겹쳐서 여러분 부모님이 대예배를 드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책상에 스마트폰을 이렇게 딱 세워놓고 받쳐놓고 보십시오. 누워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적어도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 9시 반에 유튜브 링크가 여러분 카톡방이나 문자로 뜨면은 그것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내일 봐요.